내가 이 산스크리트 사전 저거 내가 오백만 자를 내가 만들어냈. 오백만 자를 만들어냈으니까 이 사전이 나오면은 또 내가 그래. 전 세계를 뒤엎을 수 있어. 이 학문으로서 전 세계 어떤 사람하고도 내가 겨눌 수가 있다고. 여기에 있는 게 이백오십만 자야. 이게 산스크리트, 어? 이게 조선어, 실담어, 어, 주석 대사전이야. 이거 내가 이거 만들. 이게 이백오십만 자야. 이거 하나 또 있어. 이백오십만 자. 그게 오백만 자야. 이 사전을 내가 만들었어. 만들어가지고 왜? 우리나라 학문이 언어가 역사의 뿌리가 바로 여기 있다는 걸 내가 증명했어. 이거를 영어로, 한자로, 라틴어로다가 여기 내가 다 주석을 내렸어. 이걸 가지고 내가 우리 훈민정음을 이런 걸 가지고 내가 우리 한국 문화를 세계 선양한다는 말을 하는 거지. 이런 게 하나도 없으면 어떻게 내가 선양해? 입으로 선양하나? 입으로 선양 안 돼. 그래서 내가 이걸 가지고 오는 거고, 이걸 선양할 때 이런 근거가 있으니까 얘기하는 거지, 없으면 얘기 못 해. 하나도 못 해. 그래서 세계 학자를 데려다 놓고 세미나를 해도 내 사전 가지고 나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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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냐, 너희들 이거 아느냐 그럴 거야. 나. 어? 서양 뭐 어떤 언어학자가 와서 말을 해도 예를 들어서 음, 추할 추자. 더럽단 말이 추하다. 추다. 추다인데 이거 쪼다라고도 하지. 쪼다 이거 스튜피드요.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써 있어. 어. 이거 사, 이게, 요게 뭐야? 산스크리트, 실담어, 요게 상형 문자야. 요거 C자고, 요거 U자고, 요거 D자고, 요거 A자야. 요 추다, 요거 요 추자야. 요 추자하고 추자하고 정확히 똑같아. 더럽다. 어, 어, dirty. Bad. 그러면 요 영어로 해석한 거나 요 추다나 요 추다는 똑같지. 그 다음에 요거 어? 추 또는 취. 어. 그러면 요 훈민정음하고 요거하고 요 산스크리트하고 그러면 이거 다 정복한 거지. 이게 추다가 이 산스크리트라는 건 누가 알아? 쪼다 그러잖아. 쪼다가 더럽, 더럽다. 저 더러운 놈이라 이 말이지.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서 야, 너 세계 학자들로 왔지만은 요게 뭔지 아느냐 이거지. 또 요거 뭔지 아느냐 이거요. 이거 더럽다는 말도 있잖아. 더럽다. 그러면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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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럽다. 요 추다. 요거 요거 아느냐 이거지. 이거 대답할 사람 한 사람 없다고. 그 우리가 이거 최고 문화 강국이 되는 거예요 이거.